지금 부동산 가격이 높다라는 판단은 내가 판단하면 안 돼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가격을 인지하고 들어오느냐가 중요한 건데, 조로님인가요? 수지기흥은 지금도 부동산 가격이 높은 가격인데 부동산 투자 이익을 보면 처인구 쪽이 좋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셨는데 이거 참 위험한 발언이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틀렸다거나 이상한 질문하셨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수지기흥은 지금도 부동산 가격이 높은 가격인데 라고 하는 것들은 나의 판단일 수가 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수지기흥이 지금 높은 가격은 내 기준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그 가격이 지금 형성되고 있다? 그 가격은 충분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가격이 형성된 가격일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가격이 높으냐라고 하는 부분을 내가 판단하면 안 돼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가격을 인지하고 들어오느냐가 중요한 건데, 용인 처인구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게 되면 지금 왜 안 들어갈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요, 출퇴근이라든지 기타 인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 불편하기 때문에 그 가격이면 내가 안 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안 들어가는 걸 거예요. 즉 단순히 가격이 싸다 비싸다만 판단을 하게 되면 여러분 서울 투자하지 마시, 마시고요. 전라남도 고흥 같은 데 투자하세요. 아니면 경상남도 무슨 무슨 군, 구례군 같은 거 투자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거겠죠. 너무 극단적인 비교이겠지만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오느냐 마느냐의 문제고요. 지금 형성돼 있는 가격들 중에 상당 부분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가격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 가격을 인정한 가격보다 많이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게 맞는 것이지, 지금 부동산 가격이 높다라는 판단은 까딱 잘못하면 나의 판단, 나의 편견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인지해야 돼요. 이것들을 어떻게 스스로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싸다 비싸다를 나름대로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지기흥 가격대로만 보면 비싸죠. 처인구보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의 가격은요, 인프라와 출퇴근과 같은 학군과 같은 것들이 맞물려서 형성됐고 이 세상 사람들은 그 가격은 충분히 낼 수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 저는 그래서 부동산 투자 이익을 보면 처인구 쪽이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앞에서 하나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투자 이익을 보면이 아니라 인프라가 완성된다는 가운데 부동산 투자 이익을 보기 위해서는 처인구가 좋아진다. 즉 인프라가 완성된다라고 해야 사람들이 그 가격대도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격대보다 점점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안 된다면 그 가격들은 높아질 가능성이 떨어진다는 거.
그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플러스 인생님, 앞으로 입지 가치를 고려할 때 어떤 가치가 가장 우선일까요? 학군, 교통, 일자리 등이 항상 우선순위인데요. 인구 고령화에 따른 대형 병원 근처나 젊은 층의 쇼핑 편의성을 고려한 대형 백화점 근처는 얼마만큼의 영향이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결국에는 병원이냐 백화점이냐를 보게 되면은, 그런데 저는 그냥 그것들이 다 몰려 있는 곳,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은 병원에 꽂힐 수도 있고요. 내가 나이가 많다, 병원에 꽂힙니다. 내가 젊은 사람이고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다. 그러면 대형 백화점에 꽂힐 겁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병원 근처로 몰려가겠지만 또 누군가는 백화점 근처로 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게 맞다라고 판단하는 건 내 판단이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들을 병원과 백화점이 있는 곳 근처라고 표현하게 되면 그 지역에서 그쪽으로 다 몰려들겠죠. 그냥 차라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걸 답을 찾으려고 한다? 구조 자체가 병원을 찾는 사람과 백화점을 찾고 있는 경우가 틀립니다. 뭐 우리 지연이님이 거기는 반포네요 라고 얘기했지만 그건 지역에 따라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은평구 구파발역 같은 경우도 은평성묘병원이 있고 롯데몰이 있어요. 뭐 중계동 같은 경우도 그렇겠죠. 결국에는 내가 살고 있는 곳 중에서 그런 것을 선택한다. 그것이 강남에 어디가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 어디가 있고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좋은 것일 뿐 딱 하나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융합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서 들어올 만한 곳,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다둥마님 질문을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을 팔았는데 갭으로 서울 들어가도 될까요? 지금 들어가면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지방인데 가격만 보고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마음이 조급해지는 상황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집을 팔았는데 갭으로 서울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글쎄요. 집을 팔고 난 다음에 서울에 들어와 주실 또는 이제 실거주 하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그걸 결정한다고 해서 정부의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면 다 지금 생각해서 내린 결론이 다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런데 한 가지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방인데요. 지금 가격만 보고 들어가도록 할까요? 바꿔 말하면 전세갭이 작은 데를 들어간다고 하시는 거겠죠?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갭 투자자들 중에서 진짜 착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전세갭이 작은 것으로 들어간다? 지금 현재는 집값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지가 좋지 않으면서 입지가 나쁜, 그러니까 입지가 애매한 곳이면서 하지만은 나름대로 교통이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곳들이 갭이 가장 많이 붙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입지가 좋은 곳부터 지금 사람들이 몰려 들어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입지가 중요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는데 지금 입지가 애매한 곳에 전세갭을 끼고 들어간다? 그거는 전세 갭 투자만 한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시장의 흐름상에서는 전세갭 투자는요, 기본적으로 가격이 움직여야 될 때입니다. 전세갭이 붙어있는 데가 아니라. 그래서 지금 저는 지방인데 가격만 보고 들어갈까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조금 더 시장의 상황을 좀 지켜보고 난 다음에 지방주택 활성화 대책이나 미분양 대책과 관련된 대책 등 기타 대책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입지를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서울에 들어가야 되는데 서울의 갭이 크다. 그러면 수도권 중에서 찾으셔도 되고, 그래도 찾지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기다리는 것도 투자입니다. 침체장 이후에는 항상 전세가격 상승이라고 하는 메커니즘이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는 것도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꼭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시장에 돌아가는 것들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근데 지금 저, 당장에 확실하게 하지 말으셔야 될 것은 지방의 입지가 나쁜 곳이면서 적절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세계만 보면 들어가는 곳, 이런 것은 아니다. 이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